오늘 시장 정말 이상하죠? 불안감과 기대감이 아주 정면으로 부딪히고 있는데요. 왜 그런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보세요. 미국 증시는 줄줄이 내렸는데 유가는 또 뛰었어요. 완전 반대 방향이죠. 그러니까요. 대체 뭐가 시장을 이렇게 양쪽에서 잡아당기고 있는 걸까요? 우선 첫 번째 이유는 점점 심해지는 지정학적 긴장감, 특히 러시아 때문입니다. 미국과 EU가 러시아 경제의 심장, 바로 에너지 쪽을 제대로 겨냥한 거죠. 효과는 바로 나타났어요. 큰 손이었던 인도가 러시아 원유를 안 사겠다고 선언했거든요. 올해 인도 원유의 3분의 1 이상이 러시아산이었는데 이건 정말 큰일이죠. 시장은 바로 반영했죠. 공급이 불안해지니까 유가가 60달러 코앞까지 치솟았어요. 긴장감은 러시아뿐만이 아니에요. 지금 미국이랑 중국의 무역 협상도 아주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이런 불안감 속에서 완전 다른 세상 이야기도 있어요. 미래 기술에 대한 엄청난 투자 말이죠. 아마존만 봐도 그래요. 창고 자동화로 1년에 40억 달러를 아낄 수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AI 주도권을 잡으려고 아예 국가 차원에서 초대형 데이터 센터 같은 걸 짓고 있는 거예요. 투자 규모가 정말 어마어마해요. 머스크 보상안 하나가 무려 1조 달러라잖아요. 이런 흐름은 전 세계적이에요. 돈이 글로벌 AI 인프라 쪽으로 그냥 쏟아져 들어오고 있어요. 자, 세 번째는 미국 내부 경제 얘긴데요. 여기서도 신호가 완전 뒤죽박죽이에요. 미국 정부 셧다운 벌써 23일째예요. 역대 두 번째로 길어지고 있죠. 게다가 투자자들은 뭔가 위험하다 싶으니까 대출 펀드에서 돈을 막 빼고 있고요.
원래대로라면 이런 악재들 때문에 시장이 무너져야 맞아요. 근데 이걸 막는 힘이 있습니다.
그 비밀은 바로 중국이에요. 중국 중앙은행이 지금 시장에 어마어마한 돈을 풀고 있거든요. 이게 바로 M1, 협의통화라는 건데요. 그러니까 당장 쓸 수 있는 현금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중국의 M1이 전 세계 현금의 4분의 1이나 돼요. 정말 엄청나죠? 이 돈이 시장의 불안감을 잠재우는 바퀴벌레 퇴치제 역할을 한다는 분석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럼 이 거대한 두 힘이 부딪히는 상황에서 우린 뭘 봐야 할까요? 앞으로 이틀 동안 나올 이 경제 지표들 정말 눈여겨보셔야 합니다. 결국 질문은 이거 하나예요. 이 서로 다른 거대한 힘 중에 과연 누가 이길까요?